중간고사 기출문제 부천여고 문제입니다. 자, 이렇게 아 그림이 안 나오는 문제들은 더 까다로운 것 같아. 그치? 자, 문제 읽으면서 그리고 어, 그 함수 그래프를 그리면서 문제를 해석하면서 풀어야 돼요. 알았지? 자, 양수 a에 대하여 두 함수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일과 gx, 얘는 일 차니까 직선이다. 그치? 자, 포물선과 직선의 그래프가 만나는 두 점을 에이비라 하고 어, 지엑스가 직선 y는 마이너스 일과 만나는 점을 C, 직선과 직선이네. 그치? 만나는 점을 C, A에서 직선 y는 마이너스 일에서 내린 수선의 발을 D, 점 B에서 직선 y는 마이너스 일에 내린 수선의 발을 E. 그래서 삼각형이 만들어지는데 에스 원, 에스 투, 그리고 그 두 삼각형이 몇 배냐라고 물어본 거네. 알겠죠? 자, 이렇게 막 읽어서는 해석이 안 돼. 알았지? 자, 읽으면서 바로바로 그림을 그려야 돼요. 자, X축 그리고 자, Y축도 그릴까요? 자, Y축 그리고 자, 일단 포물선은 쉬워. 자, 영, 마일이 기준이고 꼭지점이고, 그치? 자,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니까 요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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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색깔을 좀 다르게 하자. 자, 포물선은 파란색으로. 자, 요렇게 그려지는 그래프. 아이고, 이거 또 오므려졌어. 자, 요렇게 그려지겠지. 아유, 안 예쁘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직선 뭐야, 직선. 어, 양수 A에 대해서고 기울기가 이에이니까 오른쪽 위로 날아가는 그래프야. 알겠지? 자, 그래서 대략 그냥 이렇게 한번 그리자. 자, 이렇게 그릴 거고요. 그치? 자, 그 다음부터 이제 말을 읽으면서. 자, y는 마이너스 일과 만나는 점, 지엑스와 마이너스 일과 만나는 점. y는 마이너스 일이면 x축에 평행한 직선이야. 여기 딱, 여기다, 그치? 아이고, 아이고. <laughs> 제대로 안 하네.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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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요게 뭐라, 뭘 그린 거야, 선생님? y는 마이너스 일을 그린 거야. 자, 그리고 요 파란 선하고 만난 그래프, 요 점, 요 점. 요거, 요렇게, 요 점이 문제에서 처음에 C라고 얘기했어. C, C점. 그치? 자, 그 다음 또 얘기했던 게 A에서 그랬거든. 어, 그 여기 설정을 해야겠지. 여기를 A라고 놓을까? 여기 A라고 놓고, 여기 B라고 놓고, 만난 교점을 에이비라 했으니까. 그치? 음, 오케이. 이 가로도 읽었어야 되네. A의 X좌표가 B예요. X좌표가 크다. 오케이. 제대로 됐다. 여기가 A, 여기가 B, 여기가 C. 됐지? 자, A에서 직선 Y는 마이너스 일에 수선의 발을 내리래. 자, 수선의 발을 또 내릴게요. 여기서 수직으로. 자, 수직으로 내려서 자, 수직으로 내려서 요 수선의 발, 그게 뭐야? D. 자, 여기가 D. 그 다음 B에서 또 수선의 발을 내려서, 그래서 내려서 여기가 또 뭐야? 여기가 B에서 E. 자, 알파벳 잘 쓰고 있지? <laughs> 자, 그리고 어, 끝났다. 이제 다 됐어, 다 됐어. 자, C, B, E, C, B, E. 여기, 여기, 여기 조그만 삼각형 여기가 에스 원. 그치? 자, 그 다음에 A, D, E, B. 어, 여기 사다리꼴이다. 그치? 그 사다리꼴이 에스 투. 자, 여기 사다리꼴 넓이가 에스 투. 그때 이 에스 투는 에스 원의 몇 배야? 라고 했으니까 얘 몇 배가 얘야. 그랬네. 그치? 얘 나누기 얘 하면 되겠다. 그럼 K 값이 나오겠네. 알겠죠? 자, 여기까지 그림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우리가 할 일은 빨리 에스 원의 넓이와 에스 투의 넓이 구하는 게 우선이야. 맞지? 자, 시작은 어디서 출발해야 돼? A, B 교점의 좌표부터 출발을 해야겠네. 그치? 그러면 교점을 구할 거니까 이 이 차 함수하고 일 차 함수하고 연립할 거야. x제곱 마이너스 일은 이에이엑스 플러스 삼에이 제곱 마이너스 일. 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A점과 B점의 X좌표지. 자, 한쪽으로 몰아놓으면요. 어, 이건 없어지고. 자, 한쪽으로 몰아놓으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에이 제곱 이렇게 되겠네. 는 영. 자, 이 차 방정식인데 이 차 항의 계수가 마이너스 이에이, 상수항이 삼에이 제곱인데, 오! 야, 여기서 이게 발견이 돼야지 문제가 쉬워지는데. 인수분해가 돼. 그치? 자, 보이나? 삼에이 곱하기 A. 그리고 얘랑 얘랑 계산해서 마이너스 이에이가 나오려면 여기다 마이너스 붙이면 되잖아. 그치? 자, 그래서 x 마이너스 삼에이와 x 플러스 a로 인수분해가 됐고요. 자, x 값이 삼에이 또는 마 a 이렇게 나왔네. 오, 정확하게 나왔어. 그림도 예쁘다. 그치? 자, A점이 더 큰 좌표였으니까 요 점의 좌표가 삼에이일 거고, 그치? 여기를 삼에이라고 하면 되겠지? 삼에이, 어쩌고. 여기도 마찬가지야. 삼에이, 어쩌고. 근데 삼, 어쩌고가 아니라 삼에이, 마일이지. 여기는 y좌표가. 마일이니까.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 B의 좌표는 마이너스 a잖아. E의 좌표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맞죠? 자, 이제 B하고 A 좌표를 표현을 할 건데 A 좌표는 뭐라고 하면 되겠어? 포물선에 넣을까? 자, 포물선이 뭐, 아, 이거, 이거, 이거 뭐야?
자, 포물선 여기니까 여기다가 넣으면 A, 삼 에이를 넣으니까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일이야. 여기는 y좌표가. 그치? 자, B의 좌표는 B의 좌표는 마이너스 A, 자, 여기다 마이너스 A 넣으니까 A 제곱 마이너스 일이겠지. 괜찮지? 자, 이렇게 좌표들 표현하는 거 어렵지 않지? 자, 그 다음에 여기 좌표 봐봐. 여기 좌표는 C, 이, 이 직선하고 이 직선하고 교점의 좌표라서 두 직선의 교점의 좌표니까, 근데 y는 마이너스 일이잖아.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되겠네. 그치? 그치? 자, 그러면 이 에이 엑스 플러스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일이 마일 되게. 그럼 이걸 이렇게 이렇게 지워주면 음, 삼 에이 제곱 아니다 아니다 넘겨버리자. 자, 이 에이 엑스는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자, 이거 넘겨버리면 x값이 이 에이분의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이랑 에이에이 하나 약분되니까 여기는 x좌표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가 되겠다. 컴마 마이너스. 됐다. 자, 필요한 좌표들은 다 만들어 놨어요. 알겠지? 자, 이제 넓이 구할 거야, 넓이. 아, 이거 자꾸 왜 이상해. 자, 넓이, 아유, 그림을 좀 줄일까? 에이. <laughs> 자, 이제 넓이 에스 원을 구하자, 에스 원. 자, 에스 원의 넓이는 여기, 여기, 여기 밑변이 마이너스 A에서 얘를 뺀 거지, 그치? 마이너스 A 빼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니까 플러스 이분의 삼 에이. 자, 요게 밑변의 길이. 자, 높이는 여기서 여기 마이를 빼면 되지. 그치? A 제곱 마이너스 일에서 빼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A 제곱이겠네. A 제곱. 그리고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나오지, 그치? 자, 그래서 답은 여기 앞에가 이분의 일 에이, 그러면 이분의 일 에이하고 이거 곱하니까 사분의 일 에이 세제곱이 되겠다. 됐다. 에스 원의 넓이 끝났지. 자, 그 다음에 에스 투의 넓이는 큰 삼각형에서, 아우, 여기 밑에다 써야겠다. 에스 투의 넓이는 큰 삼각형에서 요 에스 원을 빼주면 되잖아. 그치? 자, 그러면 여기, 여기 길이, 요 길이가 밑변, 밑변, 삼각형의 밑변 삼 에이에서 빼기 얘니까 플러스 이분의 삼 에이가 되겠고, 요게 밑변의 길이가 되겠고, 밑변 곱하기 높이는 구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일에서 빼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또 높이는 구 에이 제곱이 될 거야. 자, 구 에이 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자, 요게 이제 큰 삼각형이고 여기서 빼기 아까 우리 계산해놨던 사분의 일 에이 세제곱을 빼주면 돼요. 자, 요것도 정리하자. 삼이니까 이분의 육이야. 그럼 이분의 구 에이, 그치? 곱하기 구 에이 제곱 곱하기 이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에이 세제곱. 자, 그러면 앞에 게 사분의 어, 구, 팔십일 에이 세제곱에서 빼기 사분의 일 에이 세제곱을 빼니까 이거 그래도 금방 나오네. 사분의 팔십이다, 그치? 그럼 이십, 이십 에이 세제곱. 끝! 됐지? 다 됐다. 자, 에스투는 이십 에이 세제곱이고 에스원은 사분의 일 에이 세제곱이니까 자, 얘가 얘 이거 에스투하고 에스원의 관계가 몇 배야? 라고 물어봤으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 나누면 되잖아, 그치? 자, 이십 에이 세제곱 나누기 사분의 에이 세제곱이니까 이십 에이 세제곱 곱하기 에이 세제곱분의 사. 떼댕. 답은 팔십. 팔십 배. 그림이 좀 안, 안 맞다. <laughs> 자, 팔십 배가 되겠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선생님 봤을 때는 아, 시간이 오래 걸려서, 맞지? 다른 것보다 후딱후딱 풀어야 되는데 정리를 빨리 잘하는 사람이 맞힐 것 같아요. 알았지? 자, 다시 함수, 이차 함수, 직선, 그리고 어, 이 문제 포인트는 여기인 것 같다. 요게 인수분해가 되는 모습을 빨리 찾았으면 금방 풀릴 것 같아. 알겠지? 그래서 A와 B의 X좌표가 구해지면 그거에 따라서 A, B, C, 이거 뭐야? 이거 C 맞았나? 응, 그치? 자, C, D, E 요 점의 좌표를 다 A로 표현하면 한 문자에 관한 식으로 정리가 되니까 에스원의 넓이와 에스투의 넓이가 그렇게 복잡하지 않게 계산이 될 수 있어요. 자, 수고 많았습니다.